김들린 저희 아버지는 엄청 엄하셔서 무서, 무서우셨어요. 예. 특히 옛날 아버지들 그렇죠. 근데 제 동생이 애 키울 때 올케가 자상한 엄마, 동생은 엄한 아빠 컨셉 잡았는데 동생이 너무 착해서 그게 안 됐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새는 뭐 자녀분들하고 많이 놀아주는 어떤 아빠들이잖아요. 아빠들도 예전에는 그냥 그게 예전 분들이 잘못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배우고 자라와서, 예. 그리고 뭐 그때는 주로 어머니가 가정 돌보고 아버지가 일 나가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회생활에 치이고 오면은 또 그런 내색을 안 하는 게 예전, 예전 남자들의 어떤 그런 모습이라, 아, 밖에서 힘들었던 부분을 어, 어떤 가정 돌아와서 이렇게 얘기 안 하는 게, 예, 그분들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예. 사회생활에 여러분도 요새 남녀 뭐 다 하니까 여성분들도 해보시면은 옛날 아버지들 그 마음도, 예, 예, 느껴지시잖아요. 그걸 뭐 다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듯한, 예, <laughs> 가장의 어떤 그 어떤 무게와, 예, 힘듦. 되게 옛날 분들도 많이 그냥 그 시대를 살아, 살아낸 분들이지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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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부장제였네, 뭐 어쩌네, 뭐, 예. 좀 바뀌어야 될 부분이 없진 않았지만은 그냥 그렇게 뭐, 예, 난리통에 살아남아서 이렇게, 예, 막 그, 고향 아닌데도 이렇게 터 잡기도 하고 이렇게 뿌리 내리고, 어, 살았던 분들이라 고생 많이 하셔서 그래도 옛날 분들이 근면 성실했기 때문에 막, 어, 어떤, 예, 그런 잘 살아보자는 어떤 기치하에 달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 경제 발전을 이뤘다고 봅니다. 예. 그 당시에 전쟁 겪고, 어, 그, 이렇게, 예, 식민지에서 이렇게 벗어난 나라 중에 이 정도 성장한 나라는, 예, 전 세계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의 모델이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다 배우려고 하잖아요, 우리나라. 개도국이나 저 아프리카 국가들께서 가장 모델이 누구냐 할 때, 어떤 나라냐 할 때 우리나라가 모델이 돼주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어찌 보면, 예, 위대한 어떤 국민들이고, 예. 이제 또 우리는 항상 그 주변에 강대국이 많아가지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외교도 잘해야 되고 국방도 잘해야 되고, 예, 경제력은 경제력대로 더 키워나가야 되고 문화력은 문화력대로 해서, 어, 이게 단기에 그칠 게 아니라 꾸준히 콘텐츠 개발하고 이렇게 보편성을 가진 얘기들을 담아가지고, 어, 세계에 알려야 그나마 이렇게, 예, 그러잖아요. 티벳이 이렇게 쉽게 안 무너지는 것도, 어, 영성에서 티벳이 그 세계에 알려지니까 전 세계인들이 보호를 해주잖아요. 예. 그와 같이 문화가 앞서는 나라는 어쨌거나 우리가 좀 그 땅이 작고 어떤 소국이라 하더라도 세계인들이 또 지켜줍니다. 이렇게, 예. 그 문화에 같이, 예, 공명하고 이렇게, 어, 어, 그렇게 좋아하는 나라들이 또 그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지켜주기 때문에.